예, 성경에는 날마다 증거가 있었습니다.
圣经里是天天有凭据，
우리도 어, 그렇게 되면 좋겠죠.
我们也是，如果这样就好了。
근데 지금 우리 렘넌트들에게 많이 있습니다.
但是在人们的身上有很多，
예, 대부분 사람들이 예, 이쪽으로 많이 갑니다.
大部分的人走向有人气的地方，
어, 인기 있는 쪽으로 이렇게 많이 갑니다.
就走向有人气的地方，
어, 뭐 심지어 연예인들도 인기 있는 걸 좋아하잖아요.
甚至演艺圈的人也喜欢有人气。
근데 사실은 자세히 보면 안 그렇습니다.
但仔细看的话，并不是这样。
어, 평생 동안 쓰임받는 연예인들은 이런 쪽이 아닙니다.
其实一生被啊、呃、很活跃的演艺圈，不是看人气。
또 잠깐 이제 유행되는 배우들은 그 인기 이렇게 하는데 평생 동안 쓰임받는 연예인들은요, 이쪽이 아닙니다.
暂时活跃的那些明星是看人气，但是一生被人受啊、呃、欢迎的明星不是靠人气。
그렇게 여러분들이 자꾸 이런 쪽으로 선택을 하기 때문에 에, 많은 걸 놓칩니다.
因为你们总是选择有人气的地方，所以丢失很多。
예, 성경을 자세히 보고요, 기도해 보세요.
仔细考察圣经，要祷告。
성경에 응답받는 사람들은 불가능 속으로 갔어요.
圣经里蒙应允的人是走进了不可能。
일단 다른 사람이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안 되는 것에 가서 생명을 줬어요.
首先，他们到了别人说不可能的地方、不行的地方，挂上了性命，
어, 절대 그 애굽에서 못 나간다고 했어요.
说绝对不可能出埃及。
에, 보내줘도 가나안 땅까지 못 간다고 얘기를 해요.
其实让你们走也是不可能走进迦南地，
에, 그런데 이쪽을 선택을 했어요.
但却选择了这里。
어, 초대교회는 곧 다 없어진다고 얘기를 했어요.
人们说初级教会即将都会消失的，
거기 가면은 다 죽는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只要去那里的话都会被杀害的，那是不知的话。
모르는 소리입니다. 에, 진짜 전도는요, 진짜 성공은 다른 사람 못 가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로 가면 됩니다.
真正的传道，真正的成功是有别人不能去的地方，只要去那里就行。
그, 에, 어렵지 않은 게 자세히 쳐다보면요, 어, 불신자들과 똑똑한 사람들이 어, 못하는 것이 있어요.
这并不难，是仔细观察的话，有不信者，还有聪明的人所不能做的。
뭐 하나만 예를 든다면 영적 문제 그 사람들 못 고쳐요.
简单讲就是属灵问题，但不可能医好。
그거 뭐 도와주면 역사 안 나는데요.
只要帮助的话，就兴起神迹。
우리는 자꾸 쉬운데 쉬운 걸 자꾸 어렵게 자꾸 하죠.
但是我们把容易的做得很难。
일단 불가능한 쪽으로 우리는 선택을 하는 겁니다.
首先，我们要选择不可能的地方。
이러면요, 일단 경쟁자가 없어요.
如果这样选择的话，首先没有竞争的人，
이 불가능한 데는 아무도 안 와요.
因为不可能的地方没有人来。
어, 옛날에 그 내가 대학이나 공단 전도 현장 들어가 보면요, 아무도 경쟁자 없어요.
我过去去大学还有工厂去的话，没有什么竞争人，
완전 그 황금어장입니다, 그냥.
那里彻底是一个黄金渔场，
에, 그리고 렘들 기억해야 됩니다.
而且人们都要记住，
불가능한 것만 찾는 게 아닙니다. 문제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不是只找到啊、呃、不可能，而是进到了问题里。
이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不要害怕这个，
문제 속으로 가도 두렵지 않은 것은 답을 갖고 가잖아요.
即使进到了问题里不害怕，是因为有答案。
어디든지 그렇게 하세요.
无论到哪里都应该这样做。
남 얘기할 때도 답 안 되는 문제는 말하지 마세요.
说别人的时候也是不能成为答案的就不要说，
그게 이제 불평분자, 분자들이거든요.
那就是不满不平的人。
답 되는 것만 말하세요.
要只说能成为答案的话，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도 그렇게 하세요.
无论去哪里都应该这样做。
여러분이 직장에서 답을 못 내놓으면서 자꾸 말하면 그거 어쩌자는 겁니까?
如果你们在职场没有拿出答案，总是说问题的话，你到底想怎么办呢？
그러니까 답을 가지고 있으면 문제 정도는 두렵잖아요.
所以有答案的话，即使发生问题也不会害怕的。
극한 가정 문제를 만났는데 거기에 답 얻은 게 요셉입니다.
遇到了极度的家庭的问题，但是在那里得到答案的就是约瑟，对不对？
그렇죠? 꼭 기억해야 되면 안 적어도 아시겠죠?
必须要铭记，没有必要记下来，都知道。
정말 국가 문제가 왔는데 모든 응답을 다 찾아낸 사람이 모세입니다.
真的遇到了国家的问题，但找到所有答案的人正是摩西。
우리는 자꾸 교회 핑계 대는데 그거 아니에요. 교회 문제가 가장 많을 때 가장 큰 응답 받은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我们总是以教会为借口，但是教会有最多问题的时候，找到答案的人就是撒母耳。
아니 세상 나가면요 뭐 하나님 말씀하고 다 맞지 않고 그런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가장 혼란스러운 사회 속에서 진짜 응답받은 사람이 다윗입니다.
去世界的话，有很多是与神的话语不符合的，那是一个千错万错的话。在混乱的世界，蒙最大应允的人正是。
여러분 그 세상 사람들이 조금 우선에 잘 되는 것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쳐다보면요 그 사람들 전부 우상 영적 문제 다 빠져 있습니다.
如果仔细看这个世界的话，所有的人都陷入在偶像还有问题的当中。
그때 답을 낸 사람이 엘리사입니다.
这个时候得出答案的人就是以利沙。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벨론에 포로됐을 때 진짜 사람들은 그때 증거를 세웠어요.
你们也知道，成为巴比伦俘虏的时候，真正的人是在那里得出了答案。
예, 교회도 진짜 참된 교회는 죽음의 핍박 속에서 다 나왔어요.
教会是真正的教会，是在死亡的逼迫里出现了真正的教会，必须要铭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뭘 갑니까?
我我们要进到哪里？
증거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进到凭据里。
자, 증거 속으로 들어간다는 말은 뭡니까? 증인 아닙니까?
那进到凭据里这句话是什么意思呢？要做证人的意思。
뭔 증인입니까?
是什么样的证人呢？
복음 없는 세상은 성공해도 재앙입니다.
没有福音的世界，即使成功了，也会遇到灾殃，是对此的证人。
그 증인이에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나님이 복음 증거하는 여러분과 증인으로 갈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你们也知道，要传讲福音的你们，还有要做证人的你们，主是同在的，
그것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而且要常常记住，
전무후무한 응답을.
是空前绝后的应允。
어, 전무후무한 이 말을 잘 알아들어야 됩니다.
空前绝后这句话要仔细听懂。
하나님이 왜 거기로 나를 보냈을까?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시려고.
神为什么把我差遣到那里？是为了赐给空前绝后的应允。
많은 사람들이 왜 나를 이렇게 어렵게 말이지 여기 살게 했냐? 전무후무한 응답을.
很多人都在问，为什么神把我放在这里，让我如此在吃苦？是为了赐给空前绝后的应允，要找出来。
찾아내보세요. 예. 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여러분 같은 인간은 세상에 전에도 없고 앞으로도 없습니다.
更准确的来讲，像你们一样的人是过去也没有，以后也不会有的。
그렇죠? 여러분 아무리 착하고 아무리 못됐고 뭐 아무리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같은 인간은 딱 하나밖에 여러분밖에 없어요.
跟你们呃，不管你们的善良还是恶，是跟你们一模一样的人，从来没有有过。
그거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不应该丢失这个，是空前绝后的。
전무후무하는. 에스더에게 얘기했어요.
对以斯帖也讲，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이 너를 부르신 것이 아니냐 그랬어요.
是为了这个时候神预备了你。
모르드개가 그렇게 말했어요.
末底改正是这样说的，
그러니까 이 에스더가 대답하기를 죽으면 죽겠다 그랬습니다.
所以以斯帖回答：那死就死吧。
그거 보세요. 이런 사람은 이 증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这样的人是有凭据的人。
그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하세요. 그냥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교회나 회사에서나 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곳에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我们要记，常常记住，无论去公司还是去教会，不是要进到不可能里说话，而是要做证人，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겁니다.
要见证神的能力。
문제가 왔다고 하는데 문제 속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답을 가지고 문제 속으로 가는 겁니다.
遇到了问题，不是进到问题里，而是带着答案进到问题里。
우리는 많은 일 가운데 증거 속으로 증인으로 가는 겁니다.
我们在很多的事当中，是带着凭据做证人进到事情当中。
기억하셔야 돼요.
要记住，
무슨 증인입니까?
是什么样的证人？
날마다입니다.
是天天，
날마다인데 무슨 증인이냐 말이에요.
要天天做什么样的证人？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只要记住这个就够了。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是对基督的证人，
날마다 성전에서 그랬습니다.
天天在圣殿，是对此的证人，
여기 증인입니다. 날마다 뭐요? 집에서.
而且天天在家里，是对此的证人。
여기 증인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증인이에요.
你们是基督的证人。
지금 왜 전 세계 문제 나고 있습니까?
现在为什么全世界正在发生问题？
왜 테러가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까?
为什么恐怖事件不断发生？
왜 자살 계속합니까?
为什么总是自杀？
왜 전쟁광들이 미쳐 전쟁만 하려고 합니까?
为什么那些疯子总是想挑起战争？
전 세계는 정신병이 왜 많아집니까?
为什么精神病患者全世界越来越多？
그리스도가 없어 그래요.
是因为没有基督，是对此的证人。
여기 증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돼 있어요.
那么神的国必定降临在你们身上，是对此的证人，
그게 증인이에요. 그리고 성령으로 능력으로 함께 하시겠다고 했어요.
而且约定要借着圣灵能力与你们同在，没有比这更容易的。
자, 이것처럼 쉬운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이 자체가 벌써요. 막 인기 낸데 신경 쓰고 막 회사 사람 비교하고 막 이러면은 이런 응답을 줄 수가 없어요.
如果你们总是关心人气，还有在公司得到人的认定的话，不可能赐给这样的应允。
좀 어렵고 문제나는 건 다 피해가 버리고 그러면요, 내가 응답 줄 데가 없어요.
稍微难一些，稍微有问题的话，都避开的话，就没有地方能够赐下应允。
그 초대교회뿐만 아니고 기도 응답 받는 사람은 공통적으로 이런 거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呃，包括初级教还有蒙应允的人，共同点都是没有害怕这些，
항상 여기 증인입니다.
而且常常是对此的证人。
기억하셔야 됩니다.
要记住，
그러면 그냥 증인이 아니에요.
那不是一般的证人。
사도행전 십사 절입니다.
使徒行传一章十四节，没有理由，
이유 없습니다. 이유가 많은 거는 그거는 이미 틀려요. 이유 없어요.
有很多的理由本身已经错了，是没有理由，
생명도 아깝지 않습니다.
而且不以性命为贵。
왜냐?
为什 么？
지금 이때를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因为正是为了现金而被呼 召，常常应该这样想。
항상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경제도 재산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经济财产也没有害怕，
왜냐? 이때를 위한 거니까.
为什么？因为正是为了这个时候，他们聚在了这里，
이 사람 여기 모인 거예요. 그랬더니 최고의 응답이 왔습니다.
所以领到了最高的应允，
성경에 오래전부터 약속된 응답이 왔어요.
是领到了圣经已经很久以前预言的应允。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모세에게 줬던 약속, 요엘에게 주었던 약속.
五旬节已经到了，是赐给摩西的应允，是赐给约珥的应许，对不对？
그렇죠? 남녀종에게 물 붓듯이 부으리라.
要像呃水一样浇灌所有的男仆和女仆，赐给撒迦利亚的应许。
스가랴에게 주셨던 약속. 힘으로 능으로 안 되지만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靠人的血气不能成事，靠耶和华的能力方能成事。
이랬더니 뭡니까?
所以怎样呢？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在基督里遇到了这样的人，
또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사람이 돼요.
而且在基督里能够成为这样的人，所以怎样？
그랬더니 뭡니까? 드디어 여러분 앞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终于在你的眼前，神的话语得到成就，难吗？
어려워요? 안 어렵습니다.
并不难，是证人。
증인. 여러분 이 증거가 안 오면 기다리세요.
如果没到来这个凭据，要等，
기다려야지. 딴 길로 가버리면 안 되잖아.
应该等，不应该走向别的路。
애들 보고 얘기하세요. 길을 잃어버릴 때는 그 자리 가만히 있어야 돼.
要告诉孩子，如果你迷了路，应该待在那里，对不对？
그렇죠? 그러면 엄마가 아빠가 그 장소 처음이다. 그래 온다니까요.
那妈妈爸爸肯定会到呃失去你的那个地方来找你的。
길을 잃어버린 주제에 돌아다니다가 몇십 년 동안 집에 못 오는 거예요.
迷了路，然后到处跑的话，那就几十年回不了家。
그게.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
我们是对基督的证人，必须要铭记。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 뭡니까?
还有是什么？
사십이 절 성전에서.
是四十二节在圣殿，是指什么？
뭐죠? 여러분은 예배로 모든 문제 해결돼야 돼요.
要靠礼拜解决所有的问题，
아시겠죠?
知道了吗？
예배로 모든 문제 해결이 안 된다면 뭔 사건이 나야 되잖아요.
如果靠礼拜没有解决所有的问题的话，必须发生什么事件？
그거 좋습니까?
那好吗？
손 들어보세요.
举举手看看。
예배로 모든 문제 해결되는 게 제일 축복이라면 안 그러면 딴 사건이 터져요.
靠礼拜解决所有的问题，这是最大的祝福。要不然的话，会发生另外的一个事件。
아, 굳이 그래 있는 재산 다 말아먹고 집 달리 집 붙이고 그래가지고 깨달은 것보다는 그냥 예배로 성공하는 게 훨씬 낫잖아요.
没有必要偏偏卖了所有的家产，还有失去了所有的财产以后领会，还是靠着礼拜领会更好，对不 对？
그렇죠? 아, 물론 뭐 병든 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요. 굳이 그 병이 들어서 깨닫는 것보다는 그냥 깨닫는 게 훨씬 좋아요.
当然不是说患病是绝对不好的，但是没有患病能够领会是最好的。
교회에서 아무 일 없어도 괜찮아. 예배로 끝.
在教会再怎样也没有关系，靠礼拜结束所有的 一切。
자리 없어도 괜찮아요. 예배로 모든 응답.
没有地位也没有关系，靠着礼拜能够蒙所有的应允，是对此的证人，是四十二节，知道了吗？
거기에 증인입니다. 엿새 동안 말이에요. 아시겠죠? 육 일의 증인이에요.
是对六天的证人，
그러니까 예배로 가져간 말이에요.
所以靠礼拜来解决。
뭐의 증인입니까?
是对什么的证人呢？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말씀할 수 있어. 임마누엘의 증인이요.
因为是神与我同在，所以可以说是以马内利的证人。
임마누엘의 증인이 세 가지가 있어요.
以马内利的证人有三个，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아는 거예요.
是别人看到我的时候能知道，对不对？
그렇죠? 또 어떤 사람은 모르고 있으니까 전하는 거예요.
还有些人因为不知道，所以给他传讲。
이게 임마누엘의 증인이에요.
这就是以马内利的证人。
아니면 완전히 멸망받아본 사람들에게 가는 것입니다. 거기서 전하는 겁니다.
要不然的话，走向那些彻底败亡的人，在那里传讲。
이게 성전에서 받은 축복이에요.
这是在圣殿领受的祝福。
날마다 집에서 그랬습니다.
天天在家里，是指什么？
뭡니까? 이제 사십오 절에 사십칠 절입니다.
是四十五节到四十七节。
이 말이 뭡니까?
这句话是指什么？
이제 현장에서
是在现场，
성전에서 받은 말씀이 현장에서
在圣殿领受的话语到了现场，
증거로 증인으로 계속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拿着凭据做证人，不断的显现。
특히 뭡니까?
特别是什么？
하나님의 말씀으로 과거에 있던 게 전부 해석이 돼요.
靠着神的话语能够解释所有的过去。
아직 이래 안 된 사람은 멀었습니다. 아, 그랬구나. 내가 이게 참 어려운 당인 줄 알았는데 이게 이랬구나 하는 게 과거 해석이 딱 돼요.
还没有领悟这个的人很难啊！原来我的过去是因为这样，所以带领啊，是这样能够靠基督来解释过去。
또 말이죠. 많은 내가 잘하고 잘못한 줄 알았는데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 다 있었구나.
原以为是我做的好，或是我做的坏，但是原来这样样都有神的计划。
그 사람들만 응답받아서요. 저 노예로 가고 보니까 아, 이래서 그랬구나.
只有这样的人才蒙了神的应允，成为了奴隶，才明白啊，原来这是神的计划。
그리고 뭡니까?
还有是什么？
전부 말씀으로 오늘이 해석될 정도가 아니고 오늘이 보이는 겁니다.
全部靠着话语，不仅解释今今天，而是能够看到今天，
이렇게 막 응답이 와요.
这样才能够领到应允，是天天。
날마다요. 자, 이렇게 말씀 속에서 미래가 예견되는 겁니다.
这样在话语里能够预言未来，
여러분 여기 증인입니다.
是对此的证人。
오늘 여러분이 이 부분만 붙잡아 버리면 모든 것 살아나게.
只要你们今天能够持定第一个部分的话，一切都能活过来。
예, 네, 틀림없습니다. 기, 기다려 보세요.
这是分明的，等候 看 看，没有到了应允没有关系，这样才对。
뭐 응답 안 와도 괜찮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 그러면 안 올 리가 없고 안 오는 그조차도 응답이에요.
那没有理由不到来应允，而且没有到来应允本身也是应允。
우리가 바르게 언약 붙잡고 있었는데 응답이 안 왔다? 그것도 응답이에요.
我们正确持定了应允，应许却没有到来应允，那本身就是应允，
무응답도 응답이라.
因为无应允也是应 允。
알고 보다 지나고 보니까 아니거든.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룬단 말이에요.
过后才知道，原来神使一切万事效力，叫爱神的人得益处。
근데 생각 많이 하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不应该多想，应该多祷告。
아니 생각을 많이 하면 내 생각 다 따라가 버려요.
如果多想的话，会照着我的想法走下去。
우리가 보통 어른들이 가는데 야 쟤는 생각이 없어 이랍니다. 생각 좀 하라는데 해야 됩니다. 생각을.
一般大人说这个人没有想法，应该多多想，这才对。
근데 기도 없이 생각만 계속하면요 지 생각 따라가 버려요.
但没有祷告，只有我的想法的话，会走向我的 想法，那多么危险，知道吗？
그게 얼마나 위험한 줄 압니까? 그래서 여러분 진짜 기도하기 시작하면은 하나님 주시는 답이 나와요.
所以真正祷告的话，必得出神赐给的答案。
이러면은 예배 때 메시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동안에 여러분 많은 영적인 상태가 살아나는 거예요.
那礼拜的时候讲了什么样的信息不重要，而是你们很多的属灵的状态能活过来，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없어요.
没有比这更重要的。
여러분이 영적인 힘을 얻는 거예요.
你们能够得到属灵的力量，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것과 같다.
如同栽在溪水旁的树能够按时候结果子一样。
이 부분은 현장 상태를 말해요.
这个部分是指现场的状态，
그렇죠?
对不对？
그래서 이제 언약 다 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所以持定应许来祷告。
이때마다 여러분은 증거가 계속 오는 겁니다.
每当这个时候，会不断的到来凭据，
어떤 증거가 계속 옵니까?
会到来怎样的凭据呢？
여러분 이 기도하고 있는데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계속 역사를.
你们只是祷告，但是圣三位的神靠着话语不断的会来工作。
여러분은 언약 붙잡고 계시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닐까? 그리스도의 비밀이 계속 빛으로 나타나 모든 재앙, 저주, 사단은 무너지는 겁니다.
你们只是持定应许来祷告，但是基督作为光降临，然后所有的灾殃和黑暗会退去，
자, 이보다 더 좋은 게 없잖아요.
没有比这更上好的。
여러분은 그냥 은혜 받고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你们只是得恩典待在那里，但是神必定借着圣灵来工作。
이때는 굉장한 일이 벌어집니다.
这个时候会发生非常奇异的事情，是什么？
뭡니까? 우리의 배경인 천국 배경의 이, 이 문들이 막 열려지기 시작합니다.
是我们的背景，天国的门会敞开。
일반 사람들 몰라요. 계시록이 보니까 한 개도 여러분 기도가 흐트리지 않고 다 보좌에 쌓이다.
这是一般人所不知的是，你们的祷告一个也不会掉在地上，都会呈到天国的宝座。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는 곳 하나님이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역사하신다고 되어 있어요.
在见证主的话语的地方，神差遣主的使者来做工。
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곳에 하나님이 천군을 보낸다고 되어 있어요.
在这在成就主旨意的地方，神会差遣天军和天使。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곳에 천군 천사들을 보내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인다고 그랬어요.
在圣灵工作的地方，会差遣天军天使成就神的旨意。
저 어마어마한 배경이죠.
这是一个非常重要的背景。
그러니까 사단과 함께 이 지옥 권세는 무너지는 거예요.
所以与撒旦同时，这个地狱的权柄会 退去，
자, 이런 응답이 계속 오는 겁니다.
这样的应允会不断的到来，是千真万确。
틀림없습니다. 뭐 어떻게 할까요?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那该怎样做？没有必要问，
그런 거, 그거는 자꾸 여러분들의 습관이 이 불신자 습관이 되어 그래요.
因为你的习惯总是一个呃未信者的习惯，所以会这样问。
그리고 무조건 응답받으라. 그게 이제 자꾸 이제 얻어먹는 습관이 되어 그래요. 자꾸 얻어먹는 게.
因为因为盲目的想蒙应允，那是一个总是想讨人吃的这样的习惯，对不对？
그렇잖아요. 우리 옛날에 다 가난하게 살아 자꾸 얻어먹어야 돼. 그렇게 이제 필요 없는 거 하나님 안 주신다니까요.
因为我们过去很贫穷，所以总是想讨人吃， 没有必要的。
그리고 응답이 안 오는 게 아니에요. 조금 있으면은 하나님 날 인도할 건데 인도도 받기 전에 딴 데로 가버려요. 그게 이제.
稍微过以后，神会带领，但是还要蒙引导之前，我就走向别的路。
그래서 누가 그런 말 했잖아요.
所以有人说了这样的话：
하나님의 응답은 언제 오느냐?
神的应允什么时候到来？
여러분이 포기하려고 하고 직전에 온다 그랬어요.
就在你们想放弃的那一前一秒钟会来，
그러니까 오기 전에 다 포기해버려요.
因为应允来到之前已经放弃。
어떤 사람 문제가 딱 오면은 답을 딱 찾으면 될 건데요. 어떤 사람 문제 속으로 들어가 버려요.
有些人临到问题的时候找到答案就可以，但是却卷进问题当中。
그리고 다른 사람 볼 때는 문제도 아닌데 자기 혼자 문제예요.
别人眼里不是问题，在他自己的眼里却是问题。
너무 그런 사람 습관인데 어떤 사람 문제 없으면 문제 찾아가요.
因为已经一直一直这样生活成了习惯，所以没有问题去找问题。
희한한 그래도 정 문제 없으면 너무 그 갖고 왔고 또 이렇게
实在没有问题的话，把别人的问题带到自己身上来苦恼，很头疼。
골치 아픕니다. 그 사람들요, 천국 가도 시설 나쁘다고 말할 거예요.
这样的人即使去了天国，也嫌 设 施不好，那就没有话可 说。
그러면 할 말이 없어요. 그 천국 좋은 데 가서 왜 이리 시설이 나빠 이러면 뭐라고 하겠어요, 그거.
到了那么好的天国设施，也说为什么设施这么不好，就没有话可 讲。
습관이라, 습관.
那是一个习惯，
영적으로 이미 어두워져 버려요.
在灵里面已经昏暗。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在圣经这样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要等候父所应许的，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再过不多时，你们必借着圣灵受洗。
성경에는 약속하고 있습니다.
圣经预言，
약한 자가 천을 이루고
至小的要加增千倍，必成为强国，是这样说的。
강국을 이룰 것이니라. 그랬잖아요. 나 여호와가 때가 되면 이루리라.
我耶和华到了定期速成这事，
다 되게 돼 있는데 말이죠.
都必定只能成。
그래서 우리는 약간의 차이로 자꾸 그합니다.
所以一点点差异，我们总是动摇。
그러면 어떤 사람이 내가 막 그래. 아, 목사님 그러면 문제 올게. 뭐 오면 왔지 왜 그래.
有人问我，那到来问题怎么办？那来就来嘛，有什么关系？
막 법으로 고발해 싸워야 된다. 뭐 싸울 거 뭐 있어. 그럼 놔두면 되지.
我们应该靠着法律告他，有 没有必要 告？
그러면 자꾸 누명 씁니다. 뭐, 누명 씌워 본들.
总是诬告我，那没有办，没有关系。
어릴 때 교육 못 받았냐?
难道你小的时候没有受过教育吗？
여기 배 따고 들어가냐? 그래. 배 안 따고 들어갑니다, 그거. 지, 지 입만 나빠지지. 통역이 안 돼? 알았어요. 하나님 뜻이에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不要忧虑，
그래. 염려하지 말라 말은 바보처럼 멍청하게 있으란 말이 아닙니다.
不要忧虑的意思不是让你像傻瓜一样呆着的意思，
하나님의 진짜 언약을 잡아라.
要持定神真正的应许。
그래서 치유도 되고 증인도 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愿得到医治做证人的祝福能够临到你们的身上，奉耶稣的名祝愿大家。祷告，神啊，感谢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愿今天也能做证人，
날마다 증인되게 하옵소서.
让我们天天做证人。
나에게 증인되게 하옵소서.
愿对我自己也能做证人，成为现场的证人，
현장에 증인되게 하옵소서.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에게 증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向那些遇到苦难的人能做证人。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耶稣基督的名祷告，阿门。
아멘.